네, 반갑습니다. 아, 지금 막 소개받은 한양대학교 한정수 교수라고 합니다. 아, 제가 아, 이천 년 초부터 시작된 벤처 붐부터 어, 지금까지 한 이십 년 동안 아, 벤처와 스타트업 생태계에서 어, 일을 했는데요. 요즘 저희가 이제 목격하는 어, 스타트업 붐은 과거의 벤처 붐과는 좀 아, 다른 것 같습니다. 아, 스타트업뿐만 아니라 일반 국민의 일상생활에 큰 임팩을 아, 주는 아, 메가 트렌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일반 국민들이 매일매일 스타트업이 개발한 서비스를 얼마나 많이 사용하는지 생각해 보시면 어, 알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일상의 생활 패턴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런 좋은 아이디어와 혁신이 스타트업에서 나오기 때문에 대기업 입장에서는 스타트업과의 그런 오픈 이노베이션, 상생 협력이 과거와 달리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제 일의 성격상 대기업과 스타트업의 오픈 이노베이션을 지원하는 일을 해왔는데요. 어, LG CONNECT 행사는 참가하는 스타트업의 수, 그리고 참여한 엘지 계열사들의 수, 그리고 마련된 여러 가지 세미나, 세션의 수나 퀄리티로 봤을 때 가장 규모가 큰 오픈 이노베이션 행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런 좋은 행사에 저희 학교도 초청을 받아서 이렇게 설명드리게 돼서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또 감사드립니다. 약 십 년 이상 저희 학교도 어, 창업과 스타트업을 지원하는 어, 일을 해왔는데요. 저희 활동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어, 드리겠습니다. 준비한 그 슬라이드가 많기 때문에 포인트 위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 학교의 비전과 미션입니다. 가운데 보시는 쓰리 에스 혁신 중에서 스타트업, 기업가적 아, 대학이 있는데요. 이거는 기업가적 그 entrepreneurship spirit을 고양하는 그런 대학으로 만들겠다는 아, 비전입니다. 창업 지원 관련돼서는 창업 일 등 대학이라는 아, 비전을 위해서 세 가지 목표를 설정을 했습니다. 첫 번째, 혁신 창업자 발굴 및 육성. 아, 둘째, 저희 대학이 위치한 지역의 경제 발전을 위해서 지역 창업 생태계 기반 강화. 세 번째, 글로벌 창업 전진기지 확대로 되겠습니다.
저희가 활동한 지금까지의 성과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창업기업 어, 배출 실적인데요. 지금까지 매년 약 오십 개 학생이 창업한 기업을 어, 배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일반 스타트업뿐만 아니라 동문이 에, 어, 설립한 그 회사들 수로 봤을 때 저희가 아, 일 위를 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래 보시면 아, 창업 지원과 산학협력의 그런 역할을 하는 산학협력단과 아, 기술지주 투자회사가 있는데 저희 학교가 국내 최초로 제일 먼저 설립을 했습니다. 맨 위에 저희가 교육기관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다양한 아, 창업 아, 교육을 하고 어, 있는데요. 매년 어, 사백오십 개 교과목을 개설을 해서 약 만 이천 명의 학생들이 수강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굉장히 이 숫자는 굉장히 매년 양적으로 어, 증가를 하고 있는데, 이는 어, 학생들이 얼마나 창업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갖고 있나 하나 아, 아, 알 수 있는 바로미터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슬라이드는 어, 저희 활동에 대해서 어, 언론이 보도한 아, 기사들입니다. 잠깐 보시죠. 저희가 활동을 위해서 구축한 인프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중심이 되는 것은 아, 제가 속한 창업지원단입니다. 아, 맨 왼쪽부터 어, 어, 보시는 대로 아이디어를 제품으로 어, 만들기 위한 아, 다양한 아, 실험실, 그, 그 다음에 시제품을 어, 검증하기 위한 여러 가지 아, 시설들, 그, 이 대기업이나 이제 중견기업한테서 이제 아, 협력으로 어, 협찬을 받아서 어, 구축한 그런 시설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학부와 아, 대학원과 협, 협력을 해서 다양한 창업 교육 어, 커리큘럼을 어, 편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산학 창업 산학협력단 아, 내에서는 여러 실험실에서 개발한 기술, 특허 등을 일반 기업들에게 일, 아, 이전하기 위해서 지원하는 여러 어, 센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맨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아, 저희가 그 기술 투자, 지주 어, 투자 회사를 아, 설립을 해서 교원이나 어, 학생들이 창업한 회사가 자금이 필요할 때 전략적으로 투자하는 어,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맨 어, 위에 보시면 어, 저희 그 학교의 그런 전문성을 좀 키우기 위해서 어, 외부의 다양한 어, 현장 경험을 갖고 있는 어, 전문가들과 어, 협의체를 구성을 해서 어, 그분들의 조언을 받으면서 어, 역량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 구체적으로 저희 스타트업 아, 지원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주요 어, 카테고리부터 말씀드리면 아, 창업 교육, 어, 네트워킹, 아, 창업 훈련, 그리고 창업 보육, 아, incubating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 마지막으로 어, 대외적으로 여러 기관들과 아, 공동으로 사업을 기획해서 어, 수행하는 그런 활동들이 되겠습니다. 각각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아, 창업 어, 아, 교육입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교육기관이다 보니까 다양한 아, 그 풍부한 인적 자원을 갖고 있는데요. 전문가 아, 풀들을 활용해서 여러 가지 에, 어, 교과목을 개설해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어, 창업을 위한 아, 활동들이 여러 단계를 거쳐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창업 준비 단계, 그리고 창업을 실행에 옮기는 창업 실행, 실행 단계, 그리고 개발된 아, 제품을 아, 판매해서 매출을 올리고 데스밸리를 어, 넘기 위한 어, 창업 성장 단계, 마지막으로 아이피오나 exit를 통한 아, exit 단계가 아, 되겠습니다. 어, 저는 가끔 이런 비유를 합니다. 저희가 하는 일은 어, 어린 어, 싹들에게 필요한 어, 영양분을, 비료를 그때그때마다 제공하는 어, 일이다. 그렇게 비유를 하는데, 근데 각 말씀드린 각 단계마다 필요한 영양분이 다 틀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어, 디자인한, 어, 단계별로 디자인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요소 요소 어, 골고루 영양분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창업 붐을 일으키기 위해서 학위 제도를 개설을 했습니다. 석, 학사 과정으로서는 벤처 창업 학사, 어, 석사 과정으로는 창업 육사, 어, 융합 아, 석사 과정인데 점점 어, 지원자들이 많아서 더 많은 아, 교수진을 지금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그 특화된 아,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한양 스타트업 어, 아카데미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아, 졸업생뿐만 아니라 일반인한테도 어, 문호를 개, 개방을 해서 어, 창업을 어, 지원을 하고 어, 있습니다. 어, 일반적인 실전 어, 창업 교육뿐만 아니라 아, incubating, 그리고 각종 행사, 아, 네트워킹을 통해서 어, 그 이, 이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약 구백이십삼 명이 이 과정을 수료를 해서 오백사십삼 개 회사를 설립을 했고 약 삼천오백억의 매출을 달성을 해서 저희의 학교의 대표 프로그램으로 다 자리매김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스타트업 어, 문화를 고취를 하고 스타트업에 대한 지식과 함께 에, 실전 아, 경험을 어, 아, 쌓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저희가 다양한 아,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아, 창업 도, 동아리 팀을 아, 모집을 해서 어, 일 년 내내 에, 지원을 합니다. 아, 매년 한 팔십 개 정도 창업 동아리를 아, 저희가 선정을 해서 활동 지원금뿐만 아니라 각종 아, 멘, 멘토링, 아, 입주 공간들을 아, 지원을 어, 하고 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에, 아, 배우고 어, 쌓은 그런 실력들을 좀 자랑하고 거기서 뭔가 다른 사람들한테 좀 보여주게 할 수 있는 그 인센티브를 부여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창업 경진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창업 경진대회 같은 행사를 통해서 이런 아, 젊은 창업팀들이 어, 네트워킹도 쌓고 거기서 또 아, 채용도 어, 하고 어, 투자도 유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 이사칠이라는 스타트업 돔이라는 어, 기숙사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등하교 어, 시간을 절약해서 창업에 집중하고자 하는 학생들 약 백 명 정도를 아, 선정을 해서 이 스타트업 돔에 아, 입주를 시키고 밀착 관리 어, 지원을 하고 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런 entrepreneurship spirit을 갖고 있는 그런 학생들을 인턴으로 채용하고 싶은 스타트업들도 많습니다. 역시 학생들도 좀 스타트업에서 좀 경험하고 싶어하는 아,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서로의 니즈를 아, 매칭 아, 시켜서 어, 인턴으로 일할 수 있는 인턴십 아, 제도도 어, 운영을 하고 어, 있습니다. 창업 훈련 어, 카테고리에 에, 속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어, 젊은 어, 학생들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어, 네트워킹 행사에서 어, 배우는 게 많습니다. 매년 창업기업이, 창업기업이 전체 한자리에 모이는 네트워킹의 장인 한양 스타트업 서밋, 그리고 어, LG CONNECT 같은 창업 어, 성공 사례, 산업계 트렌드 이런 세미나 등으로 구성이 된 한양 스타트업 포-, 어, 포럼을 어, 매년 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학-, 경험이 짧은 학생들이다 보니까 멘토링, 에, 코-, 아, 코칭의 에, 중요성이 굉장히 이, 큽니다. 아, 시행착오를 최소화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사업할 수 있도록 아, 멘토링의 아, 기능을 굉장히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 백 명 정도의 에, 외부 전문가들을 저희가 아, 모셔서 멘토단을 꾸려서 각 법률, 회계, 마케팅, 투자 아, 분야별로 어, 멘토링을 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원하면 언제든지 신청해서 어, 삼백육십오 일 멘토링 할 수 어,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그 스타트업 어, 창업팀 입장에서는 어, 투자가 굉장히 어, 필요한 어, 지원이 될 텐데요. 이를, 아, 이를 위해서 저희가 어, 투자 어, 기술 지주 어, 투자 회사를 설립을 해서 투자를 원하는 창업팀, 학생팀 또는 아, 그 실험실 창업팀 아, 가리지 않고 어, 아, 잘 심사를 해서 싹이 보이는 회사들을 선정을 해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아, 팁스 운영사이기도 합니다. 아이사씨피 팁스 운영사로서는 굉장히 그, 어, 메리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일반 저희 그 학교와 관련된 창업팀뿐만 아니라 외부에 있는 스타트업들도 어, 저희한테 찾아와서 어, 투자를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 어, 학생 창업팀 입장에서는 편하게 일할 수 있는 어, 비용 부담 없이 편하게 일할 수 있는 어, 사무실 공간이 어, 아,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저희 학교 내부와 외부에 공간을 구축을 해서 약 수십 개 창업팀들을 입주시키고 어, 매일같이 밀착 아, 관리하면서 어, 지원을 하고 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그 학교와 학교와 좀 차, 학교가 차별화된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Global Accelerating 프로그램입니다. 저희가 아, 과거 몇 년 동안 아, 해외에 있는 아, 전문 어, 지원 기관하고 이런 협력 관계를 어, 구축을 했습니다. 이런 협력 관계를 이용을 해서 어, 글로벌 진출에 뜻이 있는 어, 창업팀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는데, 저희 학교만 단독으로 하는 게 아니라 다른 학교를 아, invite해서 연합해서 저희가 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멘토링, 그 다음에 아, 그 시장 조사, 아, 마케팅 등- 아, 등의 도움을 받고 있고요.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아, 아마 그 매년 실리콘밸리 같은 아, 아, 그런 외국에 에, 나가서 팀들을 데리고 나가서 몇 달 동안 현지 체험하면서 어, 멘토링 지원 어, 교육을 진행을 했을 텐데 어, 작년 어, 하고 이제 올해 에, 아, 그러지 못하고 있어서 좀 아, 아쉽게 생각합니다. 아마 내년부터는 다시 아, 해외 현지에 대학 팀들을 데려갈 수 있는 아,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씀드린 그런 아, 글로벌 accelerating 프로그램을 위해서 어, 저희가 아, 구축한 해외 네트워크입니다. 아, 웬만한 이런 창업 지원 어, 전문 기관들보다 아, 저희가 굉장히 아, 많은 어, 네트워크를 아, 구축을 어, 했습니다. 굉장히 이게 손이 많이 가는 어, 일이고 비용도 많이 들어가는 어, 일인데 저희가 꾸준히 이렇게 구축을 했고 이, 이 구축해놓은 이런 인프라를 어, 다른 어, 기관들과 같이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다양한 어, 활동을 하기 위해서 정부 지원 사업도 이제 수-, 어, 위탁을 받아서 하고 있습니다. 서울시와 아, 중소벤처기업부로부터 위탁받은 사업들이 있는데요. 어, 중소벤처기업부로부터 위탁을 받은 어, 사업들 중에는 어, 예비 창업자들을 선발을 해서 어, 창업으로 어, 유도하기 위해서 지원하는 예비 창업 어, 패키지라는 사업이 있고, 그 단계를 넘어서면 창업 삼 년 미만에 있는 회사들을 어, 선발을 해서 어, 또 일 년 동안 지원하는 초기 창업 패키지, 그리고 어, 창업 후 삼 년에서 칠 년 된 어, 회사들을 집중적으로 지원하는 도약 단계에 있는 어, 그 회사들 지원하는 창업 도약 어, 패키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 단계별로 각 그 패키지 사업을 어, 졸업한 회사들이 그 다음 어, 지원 사업에 신청하도록 그렇게 유도를 해서 하고 있고, 지금 많은 성과들이 나고 있습니다. 아마 아, 여러 대학교들이 이런 정부 지원 사업을 하고 있는데, 아, 저희 대학교처럼 이렇게 많은 지원 사업을 하고 있는 거는 이렇게, 아, 많지, 아, 다른 대학교 수는 많지가 아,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그동안 노력을 해서 나름대로 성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학생 창업 우수 사례 몇 개만 아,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간에, 중간 왼쪽에 매스프레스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이거는, 어, 이 회사는 에이아이를 어, 이용해서 수학 문제풀이를 도와주는, 아, 그런 서비스를 하는, 어, 어, 회사입니다. 지금까지 누적으로 약 팔백억 어, 이상의 투자를 받았고요. 이 회사가 이 비즈니스 모델을 검증하기 위해서 일단 그 학교 내에서 일단은 이런 그 검증을 했습니다. 학교가 좋은 게 젊은 친구들이 매일 생활하는 곳이기 때문에 젊은 이들을 타, 타겟으로 하는 그런 서비스나 비즈니스 모델이 워킹할지 그걸 검증하기에는 아주 최적의 장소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많은 거를, 어, 배워서 이제 지금은, 어, 일반, 어, 중고등학생까지 확대를 해서 이 분야에서는 확실하게, 에, 글로벌로, 글로벌에서도 좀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아, 두 번째로, 어, 알고리즘, 어, 랩스라는, 어, 회사입니다. 아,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산업 현장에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인데요. 일부 엘지 계열사들을 지금 고객사로, 어, 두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 아, 오프라인으로, 어, 피칭하게 될 열한 개 회사 중에, 에, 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어, 세 번째, 닥터나우라는 회사인데요. 어, 의대생이 아, 휴학을 하고 창업한 회사입니다. 아, 원격 진료 어, 뿐만 아니라 아, 처방전을 어, 배송하는 서비스인데 이 분야에서는 아, 마켓 쉐어 어, 일 위를, 일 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어, 다양한 어, 회사들이 지금 어, 열매를 어, 맺고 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그 설명을 어, 어, 드렸는데요. 어, 사실은 제가 이제 생태계에서 한 이십 년 정도 어, 그 현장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아쉬운 점이 좀 있습니다. 아, 미국 같은 경우에서는 대학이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이노베이션의 산실 역할을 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쉽게도 대학의 기여가 그렇게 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스탠포드에서 구글이 나왔고 페이스, 하버드에서 페이스북이 나왔고 그 다음에 어, 엠아이티 근처에서 어, 바이오 어, 스타트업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아, 그런 면에서는 학교 주위에 이런 창업 클러스터가 아, 조성이 조금 미약한, 아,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저희 학교는 앞으로도 이제 창업이, 창업과 스타트업은 메가 트렌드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분야에 이제 많이 계속 투자를 해서 아, 창업 일 등 어, 대학교라는 그런 어, 브랜드를 계속 어, 올리는데 노력할 예정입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좋은 행사에 이렇게 저희 학교를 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그 엘지 사이언스 파크 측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